아주 아주 오래전 황무지였던 애니특촬 게임 세계를 창조신 아르세우스가 자신을 대신하는 태초의 캐릭터를 만들었다. 해당 캐릭터는 북서 평화, 강철 생명 자원 모래로 그 캐릭터는 영웅으로 평가받았다. 그러던 어느 날 그 영웅들을 자신만의 세계에 눈이 멀어 애니특촬 게임 세계를 구원한 영웅에서 악마가 됐다. 그들을 지켜보만 없었던 아르세우스는 그 태초의 캐릭터를 잼그램 봉인해 각각 안전한 장소에 봉인했다. 그러나 이십 년 한 귀신 때문에 하나가 봉인 풀어버리는 어처구니 없는 사건이 생기는데.